어, 나 손흥민.
어, 어 여기 여기 토트넘.
어, 여기?
예.
X, 오케이.
토트넘은 흰색이에요 원래.
어, 자, 흰색.
아, 아깝다.
어.
숨기지.
And I'm joined for commentary by the former Arsenal and West Ham player Stuart Robson.
제가 파란색입니다.
아!
센트리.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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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씨. <laughs> 자살골 할 뻔했네. 잡아.
어어어 파울 파울 퇴장 퇴장.
아, 파울이야?
경고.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요 밀지마요.
아, 미, 미는 것도 있어? 손, 쏴! 올려!
어, 나이스 패스.
아이씨.
센트링. 어 슛.
야! 야! <laughs> 패스가 뭐야?
오. 십자가 중에서 밑에.
어, 어, 그게 패스야?
중거리 슛.
우와, 씨.
어, 나이스 패스.
아,
An easy one to cut out, really.
어, 나이스 패스.
슛, 슛, 야, 슛, 슛은 뭐야? 슛은 뭐야?
슛 요거요 요거 요거 요거.
아, 그거야?
예, 오케이.
아, 이거 되게 힘드네, 이거 피파.
아, 쉽지 않죠. 슛!
야! 우와! 씨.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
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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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디.
아! <laughs>
일 대일 슛!
와! 와! 진짜 이런이야.
예!
Oh my God!
이렇게 하는 겁니다.
<laughs> 자, 잠깐, 잠깐, 잠깐. 자, 약간 소리 좀 줄여놓고. 안녕하세요. 카니발 특장 제작의 진심인 남자 스타리무진 대표 김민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색다르게 오프닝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번 구독자님 같은 경우는 저번 차량과 같이 실내를 검정색 계열하고 스트라이프 무드등을 넣어주는데 사 인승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해달라고 해주셨고, 거기다 추가 요청사항이 있었습니다. 순정형처럼 뒤에 공기청정기가 들어가고 닌텐도 게임을 즐길 수 있게끔 그렇게 해줄 수 없냐는 요청을 해주셨고요. 저희가 한 번도 해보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고객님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서 고객님이 원하시는 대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잠깐 시연을 했는데 박 팀장에게 지금 한 골을 먹었습니다. 우선은 전반전 한 골을 먹었으니까 후반전 마저 끝내놓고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대표님 시작.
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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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 골대 어디야? 내 골대.
이쪽으로 가셔야죠.
아, <laughs> 진짜, 진짜. 제가 잠시 게임에 빠져서, 사실은 제가 피파를 처음 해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 거지 제가 실력이 없어서 진 건 아니니까 영상을 보시는 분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본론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저희 구독자님 같은 경우는 사 인승을 원하셨고 실내를 검정색으로 그리고 스트라이프 무드등을 넣어달라고 하셨습니다. 저번에 영상을 보시고 그게 마음에 드신다고 그렇게 하셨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침대 시트는 필요가 없다, 평소에 사 인용으로 쓸 거고 공기청정기를 따로 넣어줬으면 좋겠다. 참고로 시그니처에는 앞좌석에 기본적으로 공기청정기가 내장되어 있어요. 순정 하이 리무진에는 이쪽 등받이에 공기청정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것처럼 똑같이 그런 시스템으로 해달라고 요청을 하셔서 그렇게 작업을 해드렸고, 아이들하고 닌텐도 게임도 즐기고 싶다. 어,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가능할 것 같더라고요. 그거는 내부로 들어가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구독자님께서는 사 인승을 만드시길 원하셨어요. 왜냐하면은 이 공간을 승용차처럼 안락하게 활용하고 싶고 좀 더 개방감이 있는 상태에서 퀄리티 있는 영상을 즐기고 싶으셔서 이렇게 제작 의뢰를 해 주셨습니다. 릴렉션 시트가 나오고 나서 그런 것들을 많이 보셨나 봐요. 그래서 릴렉션 시트를 넣어달라 하셔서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이 릴렉션 시트 같은 경우는 여기서 더 당겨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해도 되는데 그냥 뒤로 가시는 만큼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제가 릴렉션 모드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은 상당히 편안하게 티비를 보시면서 이동하실 수가 있고, 티비를 보시다가 졸리시면 그냥 이렇게 주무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누운 공간하고 이 공간하고 한 요 정도 차이가 있는데, 그러면은 키가 크신 분들은 어떻게 하시냐? 키가 정말 크신 분들은 조수석을 앞으로 쭉 미시면 돼요. 자, 이렇게 밀면은 키가 백구십 되신 분도 여유 있게 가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키 큰 사람 없나? 박 대리도 오고 박 팀장도 오고. 내가 이제 릴렉션 시트를 했으니까 앉아보니까 내 키가 좀 평범하잖아. 키가. <laughs> 내 키가.
그쵸. 표준 키는 아니죠.
아, 표준 키지. 대한민국 표준 키인데 나보다 큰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야.
그쵸.
그래서 그 사람들이 실제 릴렉션 시트에 앉았을 때 어떤 느낌인지 네. 영상으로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자, 키 몇이야?
백칠십팔입니다.
뻥치고 마.
백칠십팔이에요. 소수점 해서 백칠십팔.
진짜로?
네.
진짜 백칠십팔?
맞아요. 대표님 몇이에요?
나? <laughs> <laughs> 그럼 칠십사?
칠십사요.
지금 타신 분은 저희 회사의 박대리인데 키가 백칠십사입니다. 요 정도. 지금 누우신 분은 저희 스타리무진의 박 팀장님 백칠십팔이라고 합니다. 직원분들을 모시고 이렇게 앉아도 아무 지장 없이 편안하게 잘 다니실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렸고요. 또 추가된 시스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잠깐 뒤로 왔는데요. 이렇게 사 인승으로 했을 때는 뒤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정말로 넓어집니다. 이쪽 실내 공간은 아주 널널하게 여유 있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구독자님 같은 경우는 올인원 배터리가 장착이 안 됐어요. 그래서 배터리가 없기 때문에 정말로 넓은 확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시트를 다 밀었을 때 공간의 확장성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도 차박도 가능하다는 거죠. 평상형 차박이 되겠죠. 제가 갖고 다니는 십이 볼트 전기요가 있어요. 그거를 실제로 깔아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제가 실내에 들어와서 매트를 폈습니다. 이렇게 차박도 하실 수가 있으세요. 휴대용 베개 같은 거 가지고 다니시면은 베개 쓰시면 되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 전기장치가 있으니까 이렇게 키시면은 따뜻하게 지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누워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거의 지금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은 저는 얘 깔아도 괜찮아요. 저 혼자 누웠을 때는 뭐 괜찮습니다. 저희 구독자님께서 추가로 신청하신 거 옷걸이, 사실은 아직 저희가 정식적으로 시판은 안 들어갔는데 샘플로 저희 전시차에 하나 달아놓은 걸 보시더니 이거를 꼭 설치해 달라고 요청을 해주셔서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저희가 디자인을 이런 스타일로 적용하고 나서 문의 전화가 더 많이 오고 있습니다. 제가 봐도 괜찮아요. 저희 디오리진 문의 주시는 분들 대세가 블랙으로 많이들 요청을 하시고 있습니다. 중앙에 스페셜 무드 등이 이렇게 스트라이프 타입하고 몬드리안 타입하고 두 가지 모델이 있으니까요. 본인이 원하시는 스타일로 주문 제작을 하실 때 말씀을 해주시면 이렇게 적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다시 자리를 옮겼습니다. 여기에 설치한 게임기는 닌텐도 스위치라는 제품이고요. 생각보다 제품이 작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제품이 그렇게 크지 않아 가지고 이 제품을 설치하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이쪽에다가 이렇게 벌크로 테이프로 해서 얘를 붙여서 고정적으로 다녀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먼저 이 제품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요거 이백이십 그냥 여기다 고정적으로 꽂아 두시고 얘는 놔두시면 될 것 같고, 시동을 켜신 상태에서 작동이 가능합니다. 시동을 끈 상태도 작동이 가능한데 그건 뒤쪽에 전기를 이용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선 정리를 이렇게 잘 해서 이렇게 세팅해 놓고 다니시면 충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에이치디엠아이 선을 이쪽에 연결을 해놨어요. 얘를 꽂아야지만 티비하고 연결이 되는 건데, 사실은 요 뒤쪽에 보시는 게 공기청정기입니다. 순정형으로 나오는 공기청정기인데 이쪽 자리에는 유에스비를 충전할 수 있는 시스템이 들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것을 제거하고 게임을 할 수 있도록 에이치디엠아이 선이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이게 순정형 공기청정기인데요. 작동을 시킬 때는 여기 있는 버튼을 터치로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와요. 이거는 좀 약하게, 그리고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좀 더 강하게, 마지막 한 번 더 눌러주시면 꺼지고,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시그니처 모델은 기본적으로 공기청정기가 차 안에 내장이 돼 있어요. 앞좌석 쪽에. 근데 뒤쪽 공간도 필요하시다고 하면은 이렇게 추가로 장착을 할 수도 있고, 또 요게 필요 없으시고 충분하다 하시면은 오토 슬라이딩 테이블과 발판을 설치하셔도 되고, 그것도 필요 없으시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순정형으로 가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타리무진에서 출시한 디오리진 사 인승 소개를 해드렸고요. 블랙 스타일의 실내 루프가 들어가 있고요. 스트라이프 형식에 된 스페셜 무드 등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 옷걸이하고 닌텐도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시스템과 추가로 공기청정기도 장착해 드렸습니다. 저희 스타리무진은 항상 고객님의 의견에 귀를 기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저희는 고객님들의 의견을 받아서 주문 제작이 가능한 전문 커스텀 업체니까요. 이처럼 나만의 커스텀, 개성 있는 커스텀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스타리무진에 주문을 주시면은 충분히 의견 반영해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리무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항상 연구하고 개발하고 노력하는 것은 끊이지 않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